조선 최고의 기생, 황진이. 오백 년이 지난 지금도 남자들이 그녀를 흠모하는 이유가 뭘까요? 빠르게 화면을 두 번 터치하세요. 황진이 바로 시작합니다. 그녀는 단순히 아름다운 여인이 아니라 시와 문학을 통해 남성들과 대등한 대화를 나눴습니다. 자신의 삶을 주체적으로 살며 예술과 사랑에서 자유로움을 보여준 여성입니다. 지적인 매력은 남자들에게 단순한 욕망을 넘어 존경심과 동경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사랑에 있어서 자유로웠습니다. 하고 싶으면 하고 싫으면 당당히 거절했어요. 그 시대에 이런 태도는 충격이자 매혹이었죠. 스스로를 존중했습니다. 나는 기생이니까가 아니라 나는 나답게 살겠다는 당당함. 그게 남자들을 더 끌어당겼습니다. 오백 년이 지난 지금도 황진이를 흠모하는 이유는 결국 지성과 당당함, 그리고 자유로운 매력 때문입니다. 단순히 외모가 아닌 대화와 교감에서 오는 매력이 오래가는 사랑을 만든다고 합니다. 여러분의 연애와 사랑에서도 황진이처럼 외모 그 이상의 매력을 보여준다면 진짜 사랑은 지금도 충분히 가능할 것입니다.